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하는요 노영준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, 네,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1개 동이고요. 13층 건물에 140세대 현장입니다. 2억대부터 5억대까지 가고 있는데 2억대는 지금 분양이 다 마감됐습니다. 그래서 작은 평수 같은 경우는 40타입부터 있고요. 큰 평수는 59타입까지 있습니다. 5호선 화곡역까지 도보 10분 이내에 있고요. 중앙시장까지 도보권에 다 있으면서 초중고도 또 도보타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매우 가격대가 괜찮아요. 평수 잘 빠졌고요. 그럼 내부 소개 한번 이것도 해볼게요. 네, 전실 현관입니다. 네, 왼쪽에 보시면 키 큰 작업으로 신발장 총 3칸이 있고요. 전체적으로 거울이 있다 보니까 나갈 때 용문단장한테 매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오른쪽에 보시면 팬트리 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큰 짐 같은 거, 청소기라든지 뭐 유모차, 뭐 접이식 자전거, 뭐 캐리어까지 다 들어가니까요. 골프 가방 들어가니까 이런 거 좀 장점인 것 같고요. 내가 수동 스위치는 터치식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은 3인도 중문으로 불투명으로 잘 되어 있고요. 들어오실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에 들어오자마자 지금 해를 좀 잘 반기고 있고요. 창문 또한 통창이 있다 보니까 들어오자마자 개방감 너무나 좋았습니다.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LG 휠센 기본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. 바닥은 강화마루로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소파 자리가 이렇게 기역자로 4인용 소파 했는데요. 반대편의 소파를 두셔도 충분하게 4인용 소파 들어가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우물형 시공하다 보니까 층고를 좀 높은 효과 좀 주고 있습니다. 뭐 TV 아트홀 자리는 이쪽에 좀 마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벽걸이든 아니면 선반 두셔서 이쪽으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식구는 2인에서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어린 자녀까지 있는 3인 가족한테는 정말로 괜찮은 구조인 것 같고요. 이쪽에는 실외기 쪽을 막아놨습니다. 실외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주방 가실게요. 여기는 주방과 거실 분리형입니다. 이렇게 복도를 지나가게 되면은 이렇게 주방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식탁 자리는 4인에서 많게 6인용까지 식탁 되는데 4인용 식탁만 돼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또는 2단 냉장고 들어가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, 이쪽에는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총 여기 현장에서는 뭐 빌트인 냉장고, 에어컨, 뭐 음식물 분쇄기, 뭐 비디오, 뭐 영상까지 해서 7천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하니까요. 옵션비가 7천만 원 이미 들어간 걸 좀 생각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레인 선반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습니다. 틈틈이. 그래서 주부님들 수납 걱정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. 상부장, 하부장 또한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, 이쪽 보시면 보조 주방이에요. 어떻게 보면 보조 주방, 다용도실 쪽 빼놨는데 어떻게 쓰기 나름인 것 같은데, 이쪽에다 이제 전기 쿠타 뭐 1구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니면 반대로 뭐 커피 머신이라든지 정수 같은 거 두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이쪽에도 또 수납 공간을 좀 잘 짜놨습니다. 그래서 이런 공간도 곳곳에 뭔가 틈틈이를 다 수납 공간 짜놨으니까 그런 점도 괜찮은 것 같고요.
자, 이제 방 소개해 드릴 건데, 여기까지 방을 쳐서 총 방이 3개, 화장실 2개입니다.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 미스리라고 하죠. 이런 거로 여다지 이제 슬라이딩인데, 여기 불투명이긴 불투명이지만 아무래도 이제 좀 아쉬워요. 예, 제가 좀 아쉬웠고, 요게 이제 성인분들한테는 아까 예민하신 분들은 좀 쓰기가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. 어린 자녀라든지 놀이방 같은 거 꾸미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반대로 이렇게 이제 개방감 있게 놓아두시면 넓은 또 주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또 장점인 것 같고요. 여기는 이제 애기 방으로 좀 꾸며놨는데, 충분하게 성인분들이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, 컴퓨터 책상 두셔도 충분하게 성인분들 쓸 수 있는 두 번째 방이었고요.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메인 욕실은 이제 욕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파트에, 여기가 아파트다 보니까 욕조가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. 샤워기부터 해서 수건장, 젠다이 선반, 비데까지 기본 옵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. 안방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. 각 방에 모든 방에 개별온도 조절기가 다 있었고요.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큰 사이즈 침대 들어가도 공간이 남다 보니까 이쪽 공간을 어떻게 꾸미냐가 나름인데요. 이쪽 뒤쪽 보시면 파우더룸이 또 있어요. 그래서 굳이 파우더룸은 따로 안 꾸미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의자만 두시면 파우더룸 할 수 있고 하부장 또한 상부장까지 다 수납 공간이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고요. 또 부부 욕실 보여드릴게요. 부부 욕실도 사이즈 괜찮습니다. 그래서 바쁘실 때 동시에 메인 욕실에서나 욕실에서도 충분하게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담한 사이즈였고요. 다용도실도 괜찮아요. 이게 두 번째 다용도실이고요. 이제 단차가 높기 때문에 세탁기, 건조기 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건조대까지 다 뒤에 있습니다. 그리고 빨래 건조대도 다 뒤에 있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사이즈가 괜찮으니까 여기다 세탁기 건조기 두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. 네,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아파트 현장이었고요. 여기는 5호선 화곡역까지 도보 10분이면 가능한 정도 큰 장점이고요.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도 도보 통학이 가능한 정도 장점이고, 화곡중앙시장이 도보권에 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계약금은 단돈 1,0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기회가 있고요. 2억대 지금 타입은 끝났습니다. 그래서 3억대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사계에 있는 분들이나 여기 현장을 실제로 보시고 싶으시면 영상으로 전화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